솔직히 그것까지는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사건의 에, 추이를 한번 살펴보고 저도 결정을 하겠습니다. 경찰 수사가 너무 길어지고 있다는 게 저의 불만이고요. 이것이 사건의 본질이 제대로 파헤쳐져서 빨리 끝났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본질에서 벗어나서 진실 공방으로 가고 있는 것이 어, 이것이 사건의 핵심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김미화에 대한 출연금지 문건은 반드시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저는 제시했고, 그것이 진실인데 엉뚱하게 지금 다른 방향으로 진실이 호도되고 있는 이 상황, 그리고 친구와 제가 진실 게임을 해야지만 되는 이런 상황으로 몰고 온 케이비에스의 의도, 이것이 저는 매우 불만이죠. 저는 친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난 사 개월 동안 경찰에서 계속 추궁을 해도 어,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누군지 밝혀내라. 그래서 밝혀냈고, 친구가 지금 경찰서에 와서 작가와 피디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작가와 피디는 케이비에스 안에 분위기를 저에게 전달한 것 뿐입니다. 그런 분위기를 만든 케이비에스 임원들이 분명하게 책임을 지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화 기록을 뒤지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에게 계속 얘기를 안 하면은 김미화 씨의 전화 기록을 뒤질 수밖에 없다.
경찰
네, 경찰에서. 그래서 저는 얘기할 수 없으니까 그것이 경찰의 일이면 저는 모르겠다. 누군지 경찰에서 밝혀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경찰에서 결국은 제 전화 기록을 뒤졌습니다. 그래서 그 경찰 안에서 뭐 이, 이런 어, 기자회견문을 돌릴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저도 오다가 갑자기 연락을 받아가지고요. 이렇게 밖에서 너무 추운 날 기자 여러분들께 죄송한 말씀을 드리면서, 저 역시도 제가 정말 웃음을 줘야 되는 코미디언으로서 이렇게 투사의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그리고 오랫동안 이런 싸움이 계속되는 것, 이게 상당히 저에게도 부담스럽고, 어, 향후 제가 과연 코미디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꿈은 코미디언으로서 평생을 늙어가는 게 저의 꿈이었는데 에, 그것을 이렇게 허물어뜨린 케이비에스 임원들이 과연 책임이 없는 것인지, 진실을 물어본 것뿐인데 그것을 그날 다섯 시에, 당일 다섯 시에 즉각적으로 고소를 했고, 제가 고소하지 말아달라고 케이비에스 예능국장, 예능부장을 통해서 무수히 당일에 부탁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당일로 즉각적으로 고소하고 당일로 즉각적으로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저를 파렴치한 사람으로 내보냈습니다. 그런 케이비에스가 이제는 정말 진실이 무엇인지 답을 해주어야 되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것이 세월이 흐를수록 진실에서 멀어지는 그런 이상한 공방으로 흘러가려고 유도하는 그런 의도가 너무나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기자분들이 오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진실이 어떻게 된 건지 도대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취재하시는 것도 좋은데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정말로 노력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십팔 년 된 코미디언입니다. 이십팔 년 되고 제가 이 년만 있으면 나이 오십이 됩니다. 이런 이 나라에 나이 든 코미디언이 왜 이렇게 오랫동안 이런 것을 붙들고, 이게 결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소모적인 논쟁을 하지 말고 빨리 그냥 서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끝내는 게 좋지 않느냐. 저도 그렇게 끝내고 싶습니다. 진짜로. 좋은 모습 보이면서. 근데 그것은 진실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고통스럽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밝혀주시기를 원하면서 힘든 발걸음을 계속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추운 날 나오셔서 고생하시는 거 정말 죄송스럽고 미안한데, 제가 생각하는 진실은 김미화에 대한 출연금지 문건이 반드시 임원회의 결정사항이라는 그 서류를 통해서 내려왔고, 제가 이십팔 년이 된 코미디언입니다. 저는 매주 방송을 할 때마다 심의실의 심의평을 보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형상적인 심의평과 임원회의 결정사항이라는 그 문서는 한 가지의, 그러니까 제가 문제가 된다고 얘기했던 지난 사월에 케이비에스 다큐 삼 일 나레이션 문제에 대한 동일한 그 건을 놓고 두 가지의 문서가 내려온 겁니다.
평상적인 심의평은 매번 매주 제가 봐왔던 김미화가 발음이 부정확하고 김미화가 호흡이 어쩌고 이런 그 심의평과 이 임원회의 결정사항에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는 연예인을 적시를 한 거예요. 임원회의 결정사항에서. 그러니까 김미화가 아니라 이런 케이비에스 사장 이하 임원 여러분들 최고 기구에서 이런 서류를 제작본부에 지침서를 하달한 거거든요. 김미화가 아니라 누구라도 지금 임원들이 보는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는 사람은 케이비에스 제작본부에서 쓰지 말아라 하는 그것이 김미화의 출연 금지에 대한 지침서다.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논란의 대상이 되는 이라는 말이 발음이 부정확하고 호흡이 부정확하다는 그 심의실 의견에서 그렇게 발전이 됐느냐. 누가 도대체 논란의 대상이 되는 연예인으로 김미화를 낙인을 찍었느냐. 이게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평상적인 심의평이라고 케이비에스는 주장하지만 방송을 모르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저처럼 이십팔 년을 방송을 한 사람은 속이면 안 됩니다. 왜 저, 제 앞에서 떳떳하지 못합니까? 제가 방송국에 몸 바쳐 일했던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또는 그런 피디를 그런 작가를 이렇게 무시를 해가면서 어떻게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바로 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점을 여러분들이 잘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제가 그 가서 조사를 성실하게 받고요.
열여섯 번 케이비에스에서 전화, 사과를 요구하는 전화는 누가 걸었는지 혹시, 예.
전화가 아니고요. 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저희 변호사도 접촉을 했고 또는 뭐 지인을 통해서도 접촉을 했고 여러 경로를 통해서 케이비에스가 고소를 취하하고 먼저 사과를 하면 김미화 씨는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그것을 강요한 거예요.
그럼 누가 그렇게 연락을 해오던가요?
법무팀 또는 예능국장님 또는 사장님 뭐 여러분들이 있으시죠. 케이비에스 안에 있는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저에게 그렇게 요구를 하셨는데 도대체 케이비에스에서 먼저 고소를 할 때는 저한테 그걸 물어보고 고소를 하셨는지, 고소를 할 때는 제 의견을 물어보지 않고 제가 그렇게 고소를 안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고소를 하셔놓고 이제 고소를 취하는데 케이비에스가 고소를 취하면 김미화는 무엇을 해줄, 해줄 것인지 저에게 물어보고 강요하는 거, 그것이 저는 너무 우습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 층으로 가셔야 돼. 좁은 창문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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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우와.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예.